안녕하세요. 깊은샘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는 구글에서 보낸 이메일에 있는 애드센스 코드를 복사하고 복사한 애드센스 코드를 블로그에 적용해서 자동 광고를 싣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오늘은 구글 애드센스 사이트에서 코드를 복사하여 블로그에 자동 광고를 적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애드센스에서 제공하는 자동 광고의 여러가지 광고 형식 중에서 필요한 광고만 선택하여 원하는 위치에 광고가 실리도록 자동 광고를 설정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자동 광고를 구글 블로그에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구글 애드센스로 검색해서 구글 애드센스 사이트에 접속해도 되지만 blogger 대시보드의 왼쪽 메뉴에서 수익을 선택하고 오른쪽에서 수익 보기를 클릭해서 애드센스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광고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개요가 선택되어지면서 개요 페이지가 열립니다. 사이트 기준 탭이 선택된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코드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코드 복사를 클릭하고 완료를 클릭해서 창을 닫습니다. blogger 대시보드의 왼쪽 메뉴에서 테마를 선택하고 맞춤 설정 옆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에이치티엠엘 편집을 클릭해서 에이치티엠엘 편집기를 엽니다. 헤드 태그를 찾은 다음에 아랫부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애드센스 코드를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적용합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에이치티엠엘 편집기를 빠져나갑니다. 자동 광고가 정상적으로 설정되면 애드센스 개요 페이지의 모든 사이트에 있는 자동 광고 항목이 설정 상태로 나타납니다. 지금부터는 자동 광고가 실리는 위치를 정하고 광고의 수를 정할 수 있는 자동 광고의 설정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구글 애드센스의 왼쪽 메뉴에서 광고를 선택하고 사이트 기준 탭이 선택된 상태에서 블로그 주소의 오른쪽에 있는 연필 모양의 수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자동 광고의 여러가지 설정을 하려면 이처럼 자동 광고가 사용 설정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블로그에 애드센스 코드를 적용했는데 광고가 나타나지 않으면 여기 있는 자동 광고가 활성화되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여기 있는 기존 광고 단위 최적화를 사용 설정하면 자신이 직접 삽입한 수동 광고의 위치가 구글 시스템이 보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될 경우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 기능의 사용이 중지된 상태라서 선택하더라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동 광고가 비활성화된 상태에서는 아랫부분에 광고 형식과 광고 로드 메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광고 형식을 클릭하면 세 가지 광고 형식이 있는데요. 인페이지 광고, 앵커 광고, 모바일 전면 광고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원하는 광고를 선택하거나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자동 광고가 모바일 화면에 나타나는 위치를 표현한 건데요. 앵커 광고는 모바일 화면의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에 나타나는데요. 여기를 클릭해서 사용자가 닫을 수 있습니다. 모바일 전면 광고는 화면이 열릴 때 화면 전체에 나타나는데요. 가끔씩 광고가 나타나지 않을 때는 공백이 크게 생겨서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로그의 수익 메뉴에 있는 블로그의 광고 게재를 사용 설정하지 않으면 전면 광고가 나타나지 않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인페이지 광고는 본문 내용의 문단 사이에 나타나는데요. 사용자가 직접 삽입한 콘텐츠 내 자동 삽입 광고가 있는 경우에는 인페이지 광고가 삽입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치하는 콘텐츠 광고는 게시글 페이지의 가장 아랫부분에 나타나는데요. 내 블로그의 추천 콘텐츠와 광고가 결합된 모바일 네이티브 광고입니다. 이 일치하는 콘텐츠 광고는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춰야 게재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에 게재할 광고의 수를 정하려면 광고 로드를 클릭하고 여기에 있는 슬라이드 바를 조절하면 됩니다. 슬라이드 바를 왼쪽으로 가져가면 광고가 적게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져가면 많이 나옵니다. 모든 설정을 마친 후에는 사이트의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자동 광고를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하려면 많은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블로그나 사이트의 내용에 따라 방문자의 유형도 다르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아져서 분석할 수 있을 때까지는 자동 광고의 기본 상태로 운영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